어떤 오십 퍼센트를 여러분이 선택할 것입니까? 이것을 말씀드리는 것이 너무 비성경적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어느 오십 퍼센트를 선택할 것입니까? 내세관이 분명한 사람은 현세의 신앙생활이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옥뿐만이 아니라 천국도 너무 너무 좋은 곳입니다. 저는 공부를 참 지지리도 못했습니다. 생긴 것은 굉장히 지적으로 생겼지만은 우리 제이교회 교인들은 다 압니다. 새신자 빼놓고는 와, 우리 목사님 진짜 공부 못했지. 그런데 제가 이렇게 담임 목사가 돼서 그 미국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공부를 너무너무 못했는데 이유를 대라고 하면 제 아이큐가 세 자릿수가 아니라 두 자릿수였습니다. 근데 그 두 자리가 구로 시작되는지 팔로 시작되는지 그건 저도 기본적인 자존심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동물의 왕국을 봤더니요, 동물의 왕국의 그 머리가 비상한 침판치가 아이큐가 팔십 몇이라는 거예요. 어, 저 녀석 나랑 비슷하네. 굉장히 존심이 상했습니다. 근데 저는 구십은, 팔십은 아니고 구십 초반이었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외워도 배우려고 해도 다른 친구들보다 자꾸만 뒤떨어지는 것이 안타까웠는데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과목 중에 지리 과목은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우리 젊은 앞에 계신 청년, 지금도 지리 과목이 있습니까? 아, 복지리 말고 지리, 지리 과목, 지리 과목 있어요? 아, 지리 과목 있어요? 아유, 그렇구만요. 근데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는 지리 과목이 흑백 명소 사진이 있고 그 밑에 길게 그 명소에 대한 설명이 있었어요. 미지의 세계에 대한 동경이 있어서 그런지 저는 지리 과목은 너무너무 책이 닳도록 읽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봤어요. 근데 아, 정말 은혜로 우리 가족이 미국에 있는 지리책에 나왔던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별로 감동된 표정이 아니지만 전 우린 너무 감동이었어요. 야, 그 흑백 지리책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가 진짜 있을까? 있을까? 너무 궁금해서 차를 타고 가봤어요.
주차장에 주차하니까 벌써 막 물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데, 이야, 조금만 걸어가 봤더니 이거 칠십 넘은 아재들의 개그니까 젊은 분들 용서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이아가라 폭포가 그냥 눈앞에 보이는데 이건 너무 커가지고요, 한눈에 안 들어와요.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세상에 너무 놀랐어요. 지리책에서 본 나이아가라 폭포는 흑백 사진이었고요. 설명도 그냥 그렇겠지 상상만 해봤어요. 근데 진짜 나이아가라 폭포를 와보니까요, 지리책과 달리 흑백으로 돼 있고 세상에 얼마나 장엄하고 웅장하고 최종적이고 완성적인 폭포인지, 그 폭포를 보면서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없을 것이다 해서 우리 식구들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일절을 불렀어요. 역시 저는 부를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근데 거기서는 우리 가족이 기쁨으로 불렀어요. 정말 정말 엄청난 물이더구만요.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에서 봤던 설악산의 비룡폭포는 새끼 여우가 오줌 싸는 것보다도 못할 정도로 엄청난 그 폭포를 보면서 하염없이 시간이 가는지 모르고 진짜 있구나, 진짜 있구나 감동 속에 보다가 저녁을 먹고 그 근처 숙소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정말 평생 잊지 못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음성으로 저한테 들려주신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건영아, 건영아 그러는 거예요. 제가 이름이 이건영이에요. 이 건영이 이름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건영아파트, 건영택배, 건영화물, 건영고속, 건영건재, 건영유치원, 건영다방, 전국에 많아요. 그거 다 제 지회사들이에요. 다 지회사들. 예. 성령님이 이렇게 음성이 아니라 그냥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건영아, 건영아, 오늘 나이아가라 폭포 봤지? 봤어요. 너무 좋아요. 흑백 고등학교 지리책에서 본 것보다 훨씬 좋지. 훨씬 좋은 정도가 아니에요.
청천년생이고요. 장엄하고 화려하고 완성적이고 최종적인 폭포를 보면서 제가 하나님께 찬송 불렀잖아요. 하나님이 제 마음속에 주셨던 신학교에서도 받지 못했던 마음, 그거 봐라. 성경은 지리책처럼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만은 너희들에게 그렇게 감동적인 마음을 가질 수 없게끔 인간의 글로 기록되어 있잖아. 그 이유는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단어, 글밖에는 천국을 소개할 수 없어서 그렇게 기록한 것이야. 근데 네가 죽게 되어지면 어쩌면 어떠한 어둠의 터널을 순식간에 빠져나가다가 인간의 말로서 표현할 수 없는 밝은 빛을 보다가 천국 입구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어떠한 꽤 긴 다리를 지나보니까 사탄마귀 귀신에게 이끌려가는 사람도 있고 천군 천사에게 이끌려가는 분도 있는데, 어, 너도 천군 천사에 이끌려서 갈 거야. 가다가 상상을 초월한 환한 빛을 보면서 천국의 입구를 보고 저기가 천국이다 하는 그 순간 너 사시나무 떠듯이 떨 거다. 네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살면서 성경에 근거한 죄, 십계명에 근거한 죄, 양심에 근거한 죄, 내가 알고 지은 죄, 내가 모르고 지은 죄, 모든 죄가 생각이 나서 나는 천국 들어갈 자격이 없어, 없어 하면서 사시나무 떨듯이 떨 것인데, 그때 천사가 이렇게 이끌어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가게끔 해줄 거야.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할 거야. 내가 이 건영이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보혈을 흘렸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통과해서 들어가서 먼저 간 성도들과 천상예배에서 영원한 그분을 눈과 눈으로 마주 배우면서 영광 찬송 부를 때가 있을 것이야.